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벤츠 에스 사오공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식으로 이만 삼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주행 머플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삼천이백삼십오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Night vision이 적용되었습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이상으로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